네, 안녕하세요. 날아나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미니어처 이제 떡볶이 토핑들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제가 오후에 엄마께서 해주신 떡볶이를 먹고 와가지고 어, 핫새님 출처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그럼 준비물 소개부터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와 화이, 이아코 화이트 점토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아코 화이트가 없어서 흰색 아이클레이 사용하도록 할 거고요. 그냥 흰색 점토면 아무거나 상관없을 듯 하네요, 제가 볼 때는. 그 다음에는 이제 스펀지, 스펀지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짤주, 그냥 이렇게 오피피 같은 거 준비해 주시면 되고, 저는 지퍼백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질감 표현을 해줄 칫솔 필요하고요. 물감은 이제 황토색과 흰색인데, 이거는 원래는 이것밖에 필요가 없을 거예요. 제가 이거 그 혹시 몰라서 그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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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토핑 만들 때 쓰려고 이제 우선 예비용으로 가지고 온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붓, 채색용 붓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두름자, 이거는 정확하게 쓸지 안 쓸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우선 그렇게 있고, 어, 그러면은 추가 준비물 있으면 더 하고, 어, 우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저는 이 두 가지 색, 두 가지 점토를 섞어주도록 할 텐데, 이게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고 이게 아이클레이예요. 둘이 섞어주도록 할게요. 확실히 색깔 차이가 보이는데 화면상으로는 조금 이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따로 있고요. 이거 잘 섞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런 식으로 다 섞어주고 왔고요. 어, 이번에는 오피피를 준비해주세요. 오피피나 그냥 비닐 같은 것들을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짤주에 얘를 넣어주도록 할 건데요. 얘를 열어서 요 모서리 쪽에 얘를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잘 넣어서 얘를 이렇게, 아, 그리고 추가 준비물로 가위 준비해 주셔서 요 끝부분을 잘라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자를 때는 이제 떡 크, 크기를 봐주셔, 봐주시면서 잘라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막 크게 이렇게 자르지 마시고 한번 조금 잘라보시고 이제 적당한 크기가 됐다 뭐 그렇게 해, 하시면은 이제 그릇에 보고 어, 이제 요, 요 크기로 할 거다 뭐 그런 식으로 대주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이 정도 크기로 할 거고요. 얘를 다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짤주가 없으신 분들은 어, 그, 그냥 손으로 밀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어, 짤 때는 이제 살짝 울퉁불퉁하게, 어, 짜면은 이제 조금 더 그 자연스럽게 연출이 될 수 있다고 핫새님께서 영상으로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일정하게, 일정하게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구불구불, 구불구불하게 <laughs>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식으로 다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 해주시면 되고요. 시끄러운, 시끄러운 소리가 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어묵 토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스펀지를 준비해 주시, 준비해 주세요. 그 전에 점토를 염색을 해주도록 할 건데, 여기서 이제 황토색 물감을 준비해 주셔서 황토색으로 조색을 해주도록 할게요. 황토색으로 이렇게 조색을 해주세요. 네, 저는 이런 식으로 다 조색을 해주고 왔고요. 어, 화면보다는 조금 더 진한 색상이에요. 그런 색으로 염색을 해주시고, 어, 이제 얘를 조금 이제 납작하게 펴줄 거예요. 얘를 살짝 동글동글하게 해주신 다음에 뭐 누름자 같은 거나 아니면은 그냥 손으로 눌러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다 밀어주셨으면은 이제 얘를 잘 떼주세요. 떼주고 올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스펀지를 준비해 주셔서 이 스펀지 위에다가 올려주시고, 크게 좀 작네요. <laughs> 그 다음에 칫솔을 준비해 주신 다음에 어, 네, 칫솔로 마구마구 두들겨 줄 거예요. 이거를 스펀지 위에다가 놓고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그, 그 이런 바닥에다 그냥 놓고 하시면은 어, 이렇게 놓고 하시면은 바닥이 평평해지잖아요. 그래서 양면을 다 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스펀지 위에다가 올려두고 이렇게 칫솔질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마구마구 두들겨줍니다. 다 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마구마구 칫솔질을 해주면은 이렇게 질감이 표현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얘도 건조를 시켜주도록 할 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이제 건조를 시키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 어묵도 똑같이 꼬불꼬불하게 건조를 시켜주도록 할 거예요. 그냥 접어주세요. 어묵을. <laughs> 어묵을 접는다니. 어묵을 그냥 마음대로 이렇게 <laughs> 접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돼요. 그리고 얘를 굳혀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대충 이제 어묵을 굳혀주셨으면, 어, 아, 추가 준비물로 섞을판도 준비해주세요. 제가 섞을판을 준비를 못해가지고 섞을판도 하나 준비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황토색 물감과 그리고 물을 짜주세요. 제가 물을 소개를 했는지 안 했는지 정확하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안, 해, 안 했을 것 같아서 한 번 더 말하는데, 어, 물도 준비해주세요. 우선은, 어, 여기다가 제가 붓을 사용을 하고 잘 안 닦았더니 <laughs> 우선은 얘를 이렇게 해주도록 할 거예요. 물을 조금 이제 많이 묻혀준 상태에서 이렇게 해준 상태에서 얘를 칠을 해줄 건데요. 물이 너무 많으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러 번 덧칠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야코가 그런가 봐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칠을 해주세요. 이렇게. 물 때문에 윤기가 돌죠. <laughs> 그러면은 얘를 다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앞면, 뒷면 모두 꼼-, 꼼꼼하게 칠해주셔야 예뻐요. 앞면도 칠하고 뒷면도 칠하고 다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물을 섞어서 잘 이렇게 어묵 색깔을 내주시면 되고요. 이제 얘네들을 굳혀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다 굳혀주셨으면 이제 짜, 잘라, 잘라주도록 할 건데요. 어, 단면도나 그런 걸 준비해 주셔서 잘라주도록 할 거예요. 어, 떡 같은 경우는 일자로 자르지 말고 그 이렇게 사선으로 비스듬히 잘라주면은 더 이뻐, 이뻐요.
이렇게 자르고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더 이쁘거든요. 이거 나머지를 다 잘라, 잘, 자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어묵을 잘라보도록 할게요. 우선 어묵을, 어, 이렇게 이 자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로 대주신 다음에 칼로 잘라주도록 할 건데 끝에 부분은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잘라주, 잘라버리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해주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일정한 두께 이렇게 해주셔서 얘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 이제 얘를 뭐 삼각형이나 뭐 사각형 등등 뭐 어묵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거 다 잘라주고 오도록 할게요. 저는 이런 식으로, 어, 다 잘라주고 왔고요. 이런 삼각형 모양으로 저는 잘라줬어요. 점이 잘 안 맞네요. 네, 이렇게 삼각형으로 잘 잘라주고 왔고, 어, 저는 이렇게 해서 떡볶이 토핑 만들기 영상은 우선 영상 마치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은 다음 떡볶이 만들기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상으로 날아나비였습니다.